문화는 마치 안경과 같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안경이 세상을 바라보는 눈의 기능도 하지만 그 안에 일종의 해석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문화마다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라는 것이죠. 어떤 문화에서는 당연한 예의의 행동이기도 하지만 어떤 문화에서는 결례가 되는 것은 각각의 사회마다 그 문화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안경을 쓴 사람은 안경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도 종종 있죠. 그처럼 문화라고 하는 것은 무의식 가운데 발현되는 무언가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문화라고 하는 것은 가치 중립적일 수가 없습니다. 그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는 사회, 그 세계관이 고스란히 반영되어 있기 때문이죠. 도수가 높든지 색안경이든지 문화는 그것을 쓰고 있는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가인의 후손들이 만들어내는 문화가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만드셨을 때 그 사람에게 문화 명령이라는 것을 주십니다. 창세기 1장 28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세계를 다스리라. 그리고 그 안에서 너희가 문화를 만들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신 문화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닮은 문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문화였을 겁니다. 그런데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리고 그 죄로 말미암아 첫 번째 살인이 일어나고 그리고 그 살인을 행하였던 가인의 후손들이 어떠한 문화를 만들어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세상의 문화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이 세상 안에서 어떠한 문화를 만들어야 할 것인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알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가인과 아벨의 사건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다 알 정도로 유명한 사건이죠. 결국 형제라고 하는 것은 태어날 때부터 라이벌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심리학적인 해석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농경 문화와 유목 문화의 충돌이라고 하는 인류학적인 해석도 가능한 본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러한 것들보다 이 세상에 죄가 들어왔고 그 죄의 파괴력이 얼마나 강한 것인가를 보여주는 겁니다. 다시 말한다면 죄는 모든 질서를 다 파괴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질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질서, 사람과 세상 사이의 질서, 하나님이 기준으로 세우셨던 모든 질서가 무너지게 되는 거죠. 이 무너짐이 가시적으로 드러난 사건이 바로 형제 살인입니다. 형과 아우, 이들의 질서가 무너져 버린 거죠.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인 이유는 하나님이 자신의 제물을 받지 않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향하여, 가인은 하나님을 향하여 분노를 참지 못하고 결국 동생 아벨을 죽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이유가 하나님 때문인 것처럼 내가 이 일을 행한 내 잘못이 아니라 이 일을 만들어낸 하나님, 왜 내 제물을 받지 않아서 이런 일을 만들어내십니까? 라고 하나님을 향하여 오히려 뻔뻔하게 항변하는 가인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을 지켜달라고 요청까지 하죠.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 가죽옷이라고 하는 은혜의 표가 드러났던 것처럼 가인의 범죄 이후에도 그를 지켜주는 표라고 하는 은혜의 도식이 이어지게 됩니다. 죄와 은혜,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이 표로 인하여 가인은 타인에 의한 공격과 살인에서 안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인은 아버지와 어머니의 곁을 떠나 새로운 곳에 정착하게 되었고 그곳에서 결혼하며 자녀를 낳게 됩니다. 17절의 말씀이에요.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가인이 성을 쌓은 몇 가지의 이유가 있을 겁니다. 한 가지는 스스로 안전해지기 위한 수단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자신을 보호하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분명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너에게 준 이 표로 말미암아 누구도 너를 해치지 못할 거다. 하나님이 그에게 안전의 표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가인은 하나님 없이 자기 스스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수단을 만들어냅니다. 또 한 가지는 자신만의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에녹이라고 하는 이 아들의 이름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인 자신으로부터 새로운 문화, 새로운 문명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이 에녹이라고 하는 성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성으로부터 이제 가인의 후손들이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20절에 보면 야다라고 하는 후손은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의문은 있습니다. 아니, 그 가인의 동생 아벨도 양을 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을까? 여기에서 가축이라는 말은 양을 포함한 아주 여러 가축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양뿐만 아니라 다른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유발은 악기 연주자의 조상이 되었죠. 두발 가인은 구리와 쇠로 기구를 만드는 대장장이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이들이 만들어낸 문화 자체가 문제라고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가축을 치는 것, 악기를 연주하고 만드는 것, 그리고 쇠와 구리로 대장장이의 일을 하는 것 다 좋은 일이죠. 이들이 얼마나 고도의 문화를 만들어냈는지를 오히려 우리에게 읽게 만듭니다. 그런데 이러한 문화를 만들어낸 아들들의 아버지 라멕을 통해서 이 문화의 성격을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23절 말씀에 라멕이 아내들에게 말합니다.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라멕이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자신의 살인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복수를 자랑하고 있죠. 나의 상처, 나의 상함으로 사람을 죽이고 소년을 죽인 일을 너무 자랑스럽게 노래로 만들어서 부르고 있는 겁니다. 24절 말씀에서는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가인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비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 해볼 수 있으면 해보십시오. 가인에게 했던 것처럼 나에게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모독하는 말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멕이라고 하는 인물이 어떤 인물이냐면 굉장히 폭력적인 인물이고 보복하는 인물이고 뿐만 아니라 교만한 인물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아들들이 만들어낸 문화는 어떤 문화일 수밖에 없죠? 폭력적이고 교만한 문화일 수밖에 없습니다. 가인이 만든 성처럼 하나님 없이 스스로를 지킬 수 있다, 하나님 없이 내가 이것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하는 그 교만함, 그리고 그 폭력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문화, 그들이 만들어낸 문화의 성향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문화와 너무 많이 닮아 있습니다. 이 시대의 문화가 어떻습니까? 하나님 없는 세상의 문화는 결국 폭력과 교만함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문화가 꽃피는 가운데 하나님은 아담에게 아벨 대신에 셋이라고 하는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셋의 아들 에노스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다라고 말하죠. 어떤 뜻입니까? 신앙 고백, 예배가 시작되었다라는 뜻입니다. 폭력과 교만으로 점철되어 있는 문화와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의 문화가 꽃피기 시작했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대도 그렇죠. 문화 전쟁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이 세상에 폭력적이고 교만한 문화들이 들어와서 교회도 늘 이 문화의 전쟁을 해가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인을 닮아 있는, 그리고 가인을 따라가고 있는 이 세상 문화를 답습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이 문화를 잘 분별하고 그러한 것들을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여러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소극적으로 그저 세상의 문화를 끊는 것, 그것을 보지 않고 그것을 멀리하는 정도의 대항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문화를 세워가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아담으로부터 셋, 셋으로부터 에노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하는 자들의 문화가 세워졌던 것처럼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문화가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가 힘써야 할 겁니다. 모일 때마다 찬양하고, 모일 때마다 예배하고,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 거룩한 문화를 우리 각자의 삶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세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사소하지만 작은 일에서부터 문화를 바꾸어가는 그러한 일에 힘쓰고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